안녕하세요. 주식일출봉입니다. 최근에 단테님께서 역매공파 본인의 기법 완성이라고 부르시는 역매공파 기법을 일봉으로는 안 주시고 60분봉이랑 주봉으로 검색기를 주셨는데 열혈팬들한테요. 그거를 60분봉에 나온 종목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보니까 이 검색기의 모습이 아직 튀어오르지 않은, 그러나 또 매집봉 있고 방향을 서서히 돌리려는 차트들을 띄워주는 것 같아요. 우선 지수 먼저 간단히 보고 갈게요. 코스피인데요. 보시면 딱 여기 뚫었죠. 이게 전에 영상 때 그어놓은 라인이에요. 근데 딱 그 라인을 뚫고 음봉 만들고 있는데, 코스피 잠깐 볼까요? 코스닥도 제가 전에 그어놓은 라인이었는데 여기까지 갈 거라고 말씀드렸던 거거든요. 한 요 정도였을 텐데 딱 위로 찌르고 아래로 내려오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다음 라인까지 가긴 쉽지 않겠나. 이거 무슨 수직 상승하는 모습인데, 딱 잘 보세요. 밑에 쌍봉을 찍었고 요 쌍봉의 거의 한 배 전후 정도 대칭 이론으로서 요 밑에와 요 중간에 닿은 저항 지지 부분을 딱 두 배한 모습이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코스피는 코스닥처럼 가려면 요 정도까지는 최소 가야겠죠. 지금 코스닥으로 치면 요 정도까지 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코스피가 요 정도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 더 높게 모양 키 맞추기를 한다면. 그리고 지금 약간 거칠 것이 없기 때문에 요쪽까지도 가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 코스닥은 좀 지지부진하지 않을까. 아니면 이런 탄력성으로 봤을 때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눌러줬다가 코스피가 이 자리까지 오는 모습이면 코스닥은 또 이 정도까지 가지 않나. 야, 이렇게 되면 진짜 제가 예측한 하방이 틀린 건데, 저는 아직도 의구심이 들어요. 지금 대외 여건이 나아지거나 좋아진 게 하나도 없는데 정부에서 인위적으로 돈을 풀고 규제를 풀면서 약간 이렇게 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예수금은 무조건 3분의 1 반 정도는 챙기셔라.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검색기 나온 종목 같이 볼게요. 첫 번째가 원풍물산. 자, 크게 보면 어때요? 그거 맞죠? 슈팅이 있었고 매집, 하방 매집 쭉 라인 타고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다가 방향을 바꿨죠. 반란군이, 제가 옛날에 말씀드린 반란군이 나온 거예요. 반란군이 나오고 눌러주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튀었습니다. 그죠? 요 자리가 앞에 매물대를 터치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슬슬 올라오죠. 이 검색기에 나온 지가 며칠 됐는데, 제가 좀 바빠가지고 죄송합니다. 요 저점까지 봤었거든요. 지금 오늘 3.5% 오르고 있는데, 요 봉은 다시 매집 세운 장대 양봉은 무조건 터치할 것 같고, 요 장군을 포위하기 위해서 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기간과 가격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뚫어 올리면서 앞전에 매물 소화하고 다시 눌러주면서 올라가는 모습이거든요. 한 번, 두 번이나 소화했단 말이에요. 가는 게 이치적으로 맞겠죠. 거기다가 이평선 뚫었고 파란 점선 구름대, 그쵸? 구름대 안에 있긴 하지만 파란 점선 거의 뚫으려고 하죠. 오늘 자리에서 매수 타점 보기보다는 그래도 요 1년선 근처 왔을 때 조금이라도 낮게 가져가는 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저는 정찰병을 넣을 겁니다. 한 주 그 100만원 가지고 1년 매매하는 그 계좌에 한 주는 넣을 거고요. 그래서 얘가 상방으로 튀는지 지켜볼 예정입니다. 하방 매집도 잘 돼 있고, 이때 한번 브레이크 끊어주고 방향 돌리는 모습이 나오고, 그럼 큰 추세로는 돌리는 모습이지 않을까. 그렇죠? 주봉으로 봐도 하방으로 오는 모습을 돌려주고 저점 안 깨는 상태에서 튀어올랐더니 저점을 깨지 않았죠, 여기서. 그죠? 월봉으로 봐도 그쵸, 미세하지만 각도가 바뀌고 있다. 이 각도에서, 그쵸? 추세가 바뀌는 분기점에서 저희가 포착이 된 거예요. 역매공파가 좋네요. 원풍물산 관심 종목에 놓고 볼 수 있도록 하시고, 그 다음은 우리이앤엘. 얘도 제가 어제 차트 분석을 해봤어요. 새로 받은 검색기이기 때문에 저도 미리 좀 다른 종목들은 눈으로 보고 하는데, 이거는 차트 미리 저도 선 그어보고 봤는데 딱 보면 뭐가 느껴지세요? 이게 뭐예요? 예?
단테님 말씀하시는 공룡의 등딱지, 그리고 이렇게 공룡의 머리, 발이 이렇게 있고, 그렇죠? 꼬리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공룡의 이렇게 등딱지가 보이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간다. 이걸 뭐라 부른다? 공격형 매집이라고 부릅니다. 공격형 매집을 앞에서 세게 한번 매집하고 올리면서, 올린다는 건 뭐예요? 앞전에 매물에 요 앞에 물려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여기 요 라인, 그리고 요 라인, 요 밑에 여기 이 사람들한테 쓸데없이 본전 다 준 거예요. 2014년 하반기부터 물려있던 사람들 모두에게 본전가를 줬습니다. 자선사업가가 아니겠죠. 세력은 한 이유가 분명 있고, 큰 그림을 봤을 때는 이게 바로 당장 이렇게 가는 자리는 아니에요. 여기서 횡보를 해야 되고 골파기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보통 골파기까지 나와요. 이 자리는 현재 눌렀다가 말 그대로 또 방향을 바꿔준 추세였고, 요 자리 깨지 않고 지지하다가 다시 한번 2차 슈팅 줬죠. 그래서 앞에 매물 한번 더 먹었고 다시 내려오고 있는데, 이 매집에만 거래량, 슈팅에만 거래량이 있고 지금 조정 때는 거래량이 없잖아요. 세력이 앞전에 매물을 매집하기 위해서 슈팅을 낸 거지 뭔가 시세를 내기 위해서 한 건 아닌 것 같거든요. 요 자리면은 요까지 슈팅 냈으면 지지부진한 박스권 여기까지 다 먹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다시 눌러주죠. 지금 음봉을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매물대까지 보겠다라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면 30%예요. 지금 사면 30%지만 우리는 아까 요 봉도 이 장대 반에서 지지를 했듯이 지지하는 걸 보고 갈 거예요. 여기 중간이거든요. 이 봉에. 요걸 지지하는지 확인하고 지지한다 싶으면 매수. 타점으로 좋다. 그래서 어디까지 보냐? 타점에서 여기까지. 그럼 30% 나옵니다. 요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죠? 우리이앤엘 관심 넣어두시고 지켜보시죠. 그 다음에 네온테크. 네온테크는 예전부터 분석했던 거, 이 색깔은 옛날에 분석했던 색깔이거든요. 이 추세선 그어놓은 게. 뭐 멘트도 있는 거 보니까 분석 옛날에 했었는데, 이 종목의 특징이 있죠. 제가 뭐 그러는 거 보이세요? 찌르고 아래로 찌르고 찌르고 아래로 찌르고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심한 종목이에요. 얘도 어떻게 보면 공격형 매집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지금 패턴이 올렸다 찔렀다 올렸다 찔렀다가 센데, 올렸다가 아래로 찌르는데 횡보하는 게 이렇게 긴 경우가 잘 없죠. 그리고 큰 추세로는 이렇게 점점 우상향으로 벌어지는 추세예요. 근데 요 하방에서 응축된 기운이 많다. 요 정도만 응축해도 이렇게 쌓아 올리는데, 요 정도 응축했으면 이렇게 더 가지 않을까 하는 게 추세적으로는 그렇고요. 디테일하게 볼 때도 앞에 매집, 예, 음봉, 떠있는 음봉, 떠음이라고 부릅니다. 저희 떠음, 떠있는 음봉, 떠음. 떠음이 특히 세력들이 잘하는, 쭉 여기서 장 초반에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시가가 여기 시작해갖고 쭉 내리면서 음봉 만드는 거예요. 이거. 거의 여기서 시작했다라는 거는 여기가 어제 종가인데, 볼까요? 이게 어제 종가인데 여기서 시작을 했어요. 무슨 이슈 있지 않고서는 이렇게 높게 시작하기 쉽지 않죠. 시가가 14%로 뛰어서 시작했어요. 구름대 장기 이평 다 뚫으면서 시작했다고요. 그래서 쭉 내려오면서 마감. 그 말은 뭐예요? 이 앞전에 있는 매물들한테 다 본전 줬다, 나가라고. 나한테 물량 넘겨라 라는 뜻이거든요. 이 앞전에 이 사람들, 이 내려서 물린 매집들. 그러고 나서 지지부진하다가 한 번 더 떠음 또 있어요. 또 있죠? 얘 또 있어. 야, 이거는 이렇게 뛰어넘다는 거는 강력한 세력이 들어있다는 증거고, 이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세 번이나 뛰어났으면은 거의 다 매집은 됐다고 보고 있고, 기간을 더 횡보시킬지 모르겠지만 요 정도 라인을 거의 이 박스를 다 매집을 해놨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다음 매물대 어디예요? 여기, 여기. 70%는 그냥 가갈 것 같은데. 그죠? 다시. 거기다가 이평선이 구름대, 파란 점선, 장기 이평 다 뚫어내는 모습이에요. 오늘 음봉 나오죠? 저는 지금도 타점으로는 좋아 보입니다. 저도 한 주 살래요. 한 주 살 겁니다. 네. 그리고 밥그릇으로도 1번, 2번이 나왔고, 딱 얘까지 뚫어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얘 자리는 아직 못 갔어요. 기술적으로.
한 번 더 기다려볼까요? 얘까지 뚫고 떨어지는 떠음이 또 나와서 이렇게 눌러주는 자리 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자리도 더 낮은 단가를 낮게 해서 매수하겠다면 지금 자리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딱 힘이 응축되어 있는 자리거든요. 올렸다 내리는 응축 자리. 그래서 요 1년선 이평 근처에서 타점을 보는 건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 대신 분할 매수해야 된다는 거. 밥그릇이 2번으로 하기는 조금 짧은 면도 있긴 있어요. 하지만 얘네 패턴도 그러했다. 좀 짧은데도 다 슈팅 올리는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라인에서 1차 매수 해보고, 요 앞전에 매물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 언더 공구리가 아직 안 나왔거든요. 이 공구리까지 저 먹었으면 좋겠는 욕심이 있어가지고 그거 기다리고 딱 찔러주고 눌러주는 자리 생기면 2차 매수 간다. 어디까지? 여기, 여기, 여기까지. 1차 매도, 2차 매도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온테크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은 삼영에스앤씨. 얘도 이렇게 보이세요? 내려가는 추세였고 모양이 점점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느낌이 보세요. 이렇게 내려오다 이렇게 되는 느낌이죠. 그죠? 그럼 싹 이제 매집봉 보이는 거예요. 지금 모습이 내려오면서 중간중간에 하방 매집이 있었고, 모양이 이제 둔각으로 바뀌는 추세에서 이 둔각마저도 바꾸는 흐름이 장대 양봉, 매집봉이겠죠? 매집봉을 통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흐름이 바뀌고 있고, 이렇게 지저분하게 뭔가 떠음 있잖아요. 또 <laughs> 역매공파는 떠음, 거의 뭐 떠음인 것 같은데, 떠음 전용 검색기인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강력한 느낌이거든요. 세력 딱 이 거래량 터진 게 이게 떠음이잖아요. 물량 다 내놔 이 자식들아 이런 느낌이에요. 똑같이 앞전의 매물 다 소화, 그죠? 또 가격 조정, 기간 조정, 소화, 기간 조정, 소화 몇 번 한 겁니다. 여기까지. 그러면서 야금야금 추세를 이렇게 돌렸단 말이에요 지금. 그럼 뭐 거의 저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또 찔렀는데 얘가 매집봉이 찌른 자리가 또 앞에 매물 한 번 또 더 먹은 거잖아요. 요 앞에 더. 여기서 이렇게 먹어놨는데 또 이걸 다 먹었어 이만큼. 뭐 앞에 그럼 더 이상 사실은 거칠 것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간다는 거지.
근데 뭐 이렇게 한 방에 가진 않겠죠. 이렇게 내려왔듯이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갈 겁니다. 근데 그 변화의 추세에 돌리는 곳에 시작이 있다. 그때 힘을 알 수 있다. 한 번도 시세 난 적이 없죠. 삼영에스앤씨 괜찮은데. 근데 약간 뭐 스윙, 단기 스윙보다는 약간 오히려 중장기 느낌이 나는 종목들이 좀 나오네요. 그래서 지금 당장 타점이라고 하는 거는 없어요. 파란 점선 뚫으면, 아니면 이 매물대를 다시 요거 있잖아요. 요거 찔렀던 꼬리 여기 라인을 회복하고 눌러주는 자리가 좀 좋아 보이고, 뭐 아주 저가에 사겠다 그러면 지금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지금 삼각 수렴의 지금 끝자리이기도 하고 그 자리가 파란 점선과 구름대와 장기 이평이 다 모여있는 자리거든요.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잖아요. 5대5다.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는 저도 몰라요. 하지만 딱 요 추세 꺾이지 않는 거를 손절 라인 잡고 요 라인, 그러면 손절이 한 10% 되잖아요. 요 추세를 꺾이는 10%를 손절 잡고 상방이면 이만큼 먹을 자리 있다는 겁니다. 그럼 유리하잖아요. 그럼 저희가 이렇게 분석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삼영에스앤씨도 좋고, 마지막으로 오성첨단소재. 야, 얘도 뭐 산을 만들어 놓고 뭐 거래 정지까지 있었네요. 최저가는 아니고. 아, 뭡니까 얘. <laughs> 여기서 다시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물량 이렇게 잡아놓고 가격 조정, 기간 조정 하다가 정지까지 먹었어요. 근데 풀리고 나서 다시 한번 매집하는 모습이에요. 그건 안 되죠. 이 하방의 흐름을 꺾는 흐름이 나왔다. 기점은 뭐였냐? 이 매집봉. 얘가 브레이크를 걸었고 추세를 바꿨다. 그래서 이 매집봉까지. 그러면서 구름대, 파란 전선, 장기 이평이 모여있죠. 응축돼 있죠. 아마 단테님 그 뭐 수박지표인가? 그거 검색기, 그 차트로 보시면 여기 다 떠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모양이. 얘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추세를 바꾸는 과정의 초입에 있죠. 이게 얘가 지금 이 자리가. 그러면 바꾸는 흐름의 시작이 이렇게 간다고 보면 이 정도로 타점 잡아볼 수 있는 거예요. 추세의 바닥이니까. 그죠? 추세를 이탈한다 싶으면 매도하는 겁니다. 손절은 이 정도 잡고.
손절은 이 정도 잡고, 익절은 1차 매도는 뭐 장기 이평 닿는 256으로 해도 좋고, 요 매물도 다 먹으면 그 다음 매물은 여기까지 없거든요. 여기까지 멀리 봐서 분할 매도하는 겁니다. 이렇게 봐도 좋은 거예요. 1차 매도 5%밖에 안 되네. 손절은 그냥 5%, 여기도 5%. 아, 그럼 여기는 익절 라인으로 잡으면 안 되겠고, 눌러주는 거 기다렸다가 다음 매물인, 매물이 근데 다음이 여기에요. 30%. 요 라인까지 먹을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분석하면 좋을 것 같고요. 요 며칠 계속 해외 선물 가르쳐주신 지표 그 신호 따라서 하고 있는데, 신호만 가지고는 돈을 벌기는 어렵고, 이 같이 강의 때 배운 신법으로 하니까 수익이 납니다. 그럼 결과가 바로바로 나니까 좀 더 신나고 약간 중독성이 있네요. 네, 그걸 다스려야 한다고 하셨으니까 다스려보고 있습니다. 역매공파 자리들 중장기적으로 다 좋은 종목들이 나왔거든요. 다시 한번 스스로가 분석해 보시고 관심 종목에 넣어두셨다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과 그리고 본인이 분석한 타점을 더해서 좋다고 생각하는 종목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